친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하러 온 새싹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와! 친구들, 예배는 하느님 최고예요. 예수님 사랑해요. 성령님 감사해요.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그럼 온 마음 다해 예배 드려보아요. 우리 7월달 구호 생각나나요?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우리의 강한 반석! 맞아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강한 반석이세요. 오늘도 신나게 주님을 찬양해 보아요.
온 세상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역사의 중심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졌네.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이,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너를 우릴 살리셨네. 온 세상 사랑하셔서 온 세상 다스리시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온 세상 다스리시는 하나님, 모든 역사의 중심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쭉 이어졌네. 온 세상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이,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나를 너를 우릴 살리셨네. 온 세상 사랑하셔서 온 세상 다스리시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4절 말씀이에요. 이 성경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에요. 진짜예요, 진짜. 그러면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디모데후서 3장 14절 말씀. 아멘. 그럼 말씀 속으로 출발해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우리는 지난 주일에 반석 위에다 집을 지어야 해요 라고 배웠어요. 모래 위에 지으면 어떻게 됐죠? 비가 오고 태풍이 왔더니 견디지 못하고 비실비실 무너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도 튼튼한 반석 위에 지어야지 비실비실 모래 위에 삶을 지으면 우리는 무너지고 말 거예요. 쓰러지고 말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의 반석은 누구실까요? 맞아요. 예수님 한 분밖에 안 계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져도 우리를 끝까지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를 결코 놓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을 세워갈 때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무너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 세상은 우리에게 거짓말을 해요. 예수님 말고도 더 좋은 게 많이 있어 라고요. 하지만 그 거짓말은 우리의 삶을 영원한 영원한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해요. 바울 아저씨도 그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말해준 것이에요. 바로 이 3장 14절 말씀을요. 바울 아저씨는 말했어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이 세상에 사랑은 없어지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약해질 것이야. 하지만 우리는 오직 우리의 강한 반석이 되시는 우리를 영원한 영원한 생명 주시는 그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 성경을 믿어야 해. 그 성경 말씀대로 살아야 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친구들 절대 잊지 마세요. 이 세상은 예수님보다 중요한 게 있어. 너가 중요해, 너가. 너의 생각이 중요하고 너의 마음이 중요해. 그러니까 네가 하고 싶은 일을 해. 이렇게 거짓말을 해요. 야, 너 그걸 가져야지만 행복할 수 있어. 야, 너 그게 있어야지 사랑받을 수 있어. 이렇게 우리를 속여요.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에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까만 마음 죄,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구해주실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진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진짜 진짜 소중한 사람임을 우리 예수님만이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짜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강한 반석이세요.
7월의 구호를 다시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강한 반석! 친구들, 이것을 꼭꼭 기억하고 흔들리지 말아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한다 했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이 말씀대로 따라가요. 늘 마음속에 예수님이 함께 하실 거예요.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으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신 우리의 예수님, 늘 마음속에 모시고 자라가는 새싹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전도사님 따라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나는 예수님만을 반석으로 모신 사람이다. 나는 날마다 말씀을 볼 것이다. 나는 말씀대로 살 것이다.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의 강한 반석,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 되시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따라가는 새싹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손, 기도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또 닥치는 어려움에 속지 않고 오직 반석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만을 듣고 따르는 우리 새싹들 다 되게 해주세요. 혼란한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 새싹들을 지켜주시고 늘 심령에 예수님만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살아계시고 지금도 함께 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친구들, 그럼 남은 한 주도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서가며 주일날 만나도록 해요. 그럼 안녕!